카밀이 왜 갑자기 떡상해? 바뀐 거 없잖아. 저는 원래 심파자 안 가요, 카밀로. 스포 미만 잡. 카밀? 카밀 구린데? 원해요? 심파자 한번 가볼게, 그러면은. 내 스타일 아닌데 여러분이 또 원하니까. 자, 맞죠? 킨드레드 킬 주자. 뭐야? 나 안 죽을 듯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. 카밀 벽 탈 때 우르곳이 있으면 끊기나요? 카밀이 판정 이길 것 같은데 나는? 우르곳도 판정이 좋긴 한데 카밀이잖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렇게 하면은 내 강화 2타 못 쓰는구나. 호호. 야! 야, 내가 판정 지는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개반네? 야야야, 쿵쿵쿵쿵쿵! 야, 뭐야, 야, 그거 궁 아끼는 판단한다고? 야, 너 그거, 야, 너 그거 계산했다고? 아니야, 이거 인간 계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. 이거는 나 죽이고 다 잡으려고 한 거임, 진짜. 야, 궁. 아, 이쯤 오니까 심파 가기 싫은데?
여자애한테 당하셨네.
아씨, 이거 뭐야? 억까야? 어씨, 개사기네? 아, 트퍼였으면.
사미라 같은 사기챔 원챔이면 꿀빨러라고 봐야 하죠, 선생님.
야, 왜 그래? 야, 이거 공속 왜 이래? 이거 공속 적응 안 되네?
소질을 잊어선 안 되지.
안 됩니다, 그거는.
뻔한
아니, 씨! 야, 이거 판정 내가 지는 게 진짜 개에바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킨드레드 궁 썼으면.
킬.
와, 야, 저걸 살렸어.
펜타킬.
어?
이게 캐리가 아니면 뭘.
남은
근데 킨드레드 같은 말도 안 되는 성장형 챔프가 top에서 2kill 먹었을 때 이미 게임이 끝났지. 아니, 킬 양보하는 거 봤잖아요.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야, 나는 이거 님들 심파자 이거 못 쓰겠는데 답답해서? 다시는 안 쓸래. 상대 오른 같은 거 있으면은 갈만한 듯?
걱정 마, 이제 시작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허락한 적 없는데.
생존 더블 킬.
당장 닥치는 게 제일 중요한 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도 들어갈래.
아, 세상이 흑과 백으로만 나눌 순 없지.
선생님 잘 큰 킨드레드에게 딜각을 만든 top의 캐리죠.
회색의 그림자들도
근데 원래 정글이란 포지션이 라이너가 하자 있으면 절대 캐리 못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 아, 카가를 한 번도 못했다고 하시는데, 아니 얘가 이렇게 센데 카가를 어떻게 해요? <laughs> 아, 제가 정글 혐오가 아니고 그냥 맞는 말이잖아요. 라이너가 하자가 있으면 정글 아무것도 못하는 거. 그건 반대로도 적용되지 않나요? 라이너는 좀 덜해요. 그래도 캐리형 정글러는 1인 캐리 가능하다고 보는데, 그러니까 라이너가 그래도 6대4로 밀리거나 뭐 그냥 어느 정도로만 밀려야 그게 되지. 만약에 라이너 주도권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럼 성장형 정글러 하고 있는데 상체 3인방이 그냥 그 정글 시야 꽉 잡고 계속 하정 들어와. 그럼 어떻게 막을 건데? 정글이 아무리 잘해도. 이게 라이너가 잘해버리면 정글이 밀려도 정글 차이가 안 나요.
근데 롤에서 캐리력 제일 높은 라인이 어디예요?
미드 불변의 진리입니다. 무조건 미드요.
선생님.
정글이 아무리 잘해봤자 미드 격차 확 난다? 그럼 일단 바위게 일단 기본적으로 다 통제. 바위게 통제되면 뭐냐, 정글 루트가 줄어듦. 그럼 이제 정글 영향력이 없어지는 거예요. 정글 아는 척 하네라고 하시는데 저 정글로 challenger 달았습니다. 다음 카르마라고? 그러면 네 말대로 할게. 아니 말고, 야 장난해? 아 아니잖아! 와라, 책임져. 아니 룰루 띡 골라놓고 top 게임하면 게임 포기한다? 아니 씨 무슨 블리츠크랭크 뭐 노틸러스 뭐 레오나 이런 것도 아니고 뭐 거기 가면 뭐 잡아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아트록스 세트전이 진짜 거리 조절 연습하기 최적의 매치업인 것 같아요. 자기가 이제 거리 조절을 잘 못하겠다. 그럼 이 매치업을 좀 하다 보면은
이구도 아트 7렙 전에 한번 봐주면 할만하지 않.
자칫하면 아트록스 아니 세트한테 원콤 날 수도 있는 상황. 나도 뼈방패만 있었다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아 죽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미드 갱 좀 가지 마봐.
선생님, 이럴 때는 누구를 탓해야 하나요?
정글. 아니 미드 갱도 안 되는데 왜 자꾸 가는 거임? 어 몰라. 야 나도 이블린 그냥 배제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이거 이블린 생각하면 라인전 할 수가 없어요. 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진짜. 야 이거 이블린 오거든? 이번엔 역갱 한번 쳐봐. 그리고 미드 주도권 없으면 top이 여기 와드 박아야 되는 이게 진짜 개 불합리해요 진짜로. 봐요, 여기 와드를 안 박으면 이렇게 그냥 계속 기어 올라와요 상대 미드가.
지역 천국을
진짜 역갱 좀 쳐달라고 알려줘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디코가 아니고 핑 한 번만 찍어도 다 이해해야 돼요 이 게임은 진짜로. 아 너무 아깝다. 라인 주도권 없는데 그거 치고 있는 걸 싫어해요?
6도 6도 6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야, 이거 이블린 피 채워서 또 들어오거든 100%? 피 채우기 전에 한번 찌른다 그냥?
평화가 함께하시.
적에게
아씨, 바로 산 생각 못했네.
제압되었습니다.
굉장히 침착하네. 이거 있는 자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가 자꾸 백핑 찍어요? 아, 야, 너 왜 그래? 야, 니가 올라가야지. 나한테 왜 여기 있으면 이러면 어떡해. 라인전 다 끝났는데.
조금만 기다려.
야, 이거 이블린 궁 없거든? 빨리 빨리 얘들아, 용 어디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카르마까지 노릴라 했는데.
평화가 함께.
아, 이거 잡자.
이 시간에 하루 10판씩 돌리는 애들이 유쾌한 인싸겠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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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크크.
사, 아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흔들리지.
가만히 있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죽었어? 아, 이거는 가행 가야겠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팩트로는 다 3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야, QE 했어야 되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집중하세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 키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공촉이야. 이게 안 됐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니언 살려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
적 트리플 킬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게 캐릭이야 아니면 뭐임?
캐리 진짜 힘들었다. 누누야, 우리 만나서 더러웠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. <laughs> 아, 선생님, 오늘은 더샤이에요. 정정 바랍니다. 속보 상대 T1 감독 양대인 감독. 진짜로? 그냥 아이디가 양대인인 거 아니에요? 입단 테스트 가봐? 늙은이도 받아주나? 매니저 반갑습니다. 살 수가 없죠.
퍼스트 블러드.
아, 킬 먹었으면 첫 귀환에 홈런 나와서 2대1 드리블 됐는데 자크가 와서 딴 건데 제발 그런 마인드 좀 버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크가 오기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. 정글이 갱하는 게 아니고 라이너가 갱을 해주는 거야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봐요, 얼마나 쉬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라이너가 딱 만들어주면 거기 위에 그냥 점프만 하면 돼.
그럼 갱한다니 개우지던가.
이게 무슨 점프맵이냐고. 야, 근데 제이스 두 번 죽었는데 왜 나랑 동렙이지? 이 버그인가? 그럼 또 죽이면 되지. 어? 야, 나 삥 났어. Oh my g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정. 어머어머, 총난탄 줄 알았어요 방금? 에이, 이거 아니죠, 아니죠.
학살 중입니다.
아, 좀 욕심이었나?
제압되었습니다.
스턴 안 맞았으면 가능하지 않았을까요? 어떻게 안 맞아요? 이거 좀 참기 힘든데 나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랑 뽑아야 되는데? 이거는 따서 갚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니 이 시대에 치명타 바루스가 나오네? 드르륵? 그걸 무빙으로 피하고 드르륵 할 생각을 해? 이 범상치가 않네 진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게, 야, 이게 죽었지만 나는 봤어 너의 그 담력을. 설마. 아 nice try. 설마. 아 너무 아깝고. 어? 이 짱구 같은 녀석을 봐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야 잠깐만, 나 들속에 끊겼어.
학살 중입니다.
가자 자크야, 너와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조여보자. 가자. 같이 갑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되죠. 이렐리아입니다. 어? 얘 카무이 아직 쿨임. 안되죠. 너도 한입 해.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룰루들을 아무리 구박해도 이렇게 한번 딱 해주면 봐요. 여기 올라오죠. 아, 풀립니다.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이 게임이.
만 룰루였으면
안됩니다.
떴는데.
이렐리아입니다. 럼블님 안돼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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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! 아, 옷색이 꺼졌어.
학살 중입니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죽은 자의 소생이 없구나. 저런 거는 그냥 궁 날려가지고 참교육 해줘야 되는데. 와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제이스님 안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렐리아입니다. 안됩니다. <laughs> 자크야 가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자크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거 완전 짱구네?
제압되었습니다.
죽은 자의 소생! 얘들아 들어가 빨리! 야, 이건 안 되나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게 캐리가 아니.
승리!
괜히. 아, 근데 이번 판은 뺏겼겠다. 왕자님이 딜을 너무 잘 쳐가지고. 금방.